오늘은 해남에 있는 땅끝마을 1박 2일. 아니 다시. 오늘은 해남에 있는 땅끝마을 1박 2일. 아씨 잠깐만. 다시. 자, 목님들 안녕하십니까, godung이입니다.
백둥입니다.
오늘은 해남에 있는 땅끝마을 1박 2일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땅끝마을에 왔습니다. 여기가 최남단 땅끝마을입니다. 백둥이도 땅끝이 처음이지?
이런가 봐. 어.
그치?
너무 어렸을 때 와서. 진짜 땅끝이다. 와, 땅이 없어.
저쪽으로 가면 완도. 땅끝에 오면 모노레일을 타고 이 전망대를 꼭 한번 가봐야 합니다.
네, 왕복.
안녕하세요. 올라갑니다. 타고서.
먹어.
와, 이거 맛있네. 자, 전망대 도착. 자, 여기가 땅끝 전망대입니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자, 올라가 봅시다. 걸어가 볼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아니?
<laughs>
왜 땀을 빼?
그치? <laughs> 하긴 그래. 올라가자.
9층이야.
우와. 우와. 그리고 여기가 날 좋은 날은 제주도도 보이고. 근데 오늘은
물밖에 안 보이네.
<laughs> 오, 이거는 디지털이다. 이야.
배를 보여주고 싶은데 이 배가.
네? 아, 멋있다. <laughs> 와, 진짜 멋있다. 걸어가 볼까?
왜 이러는 걸까요?
3층까지?
어. 오, 달마산이 저렇게 좋은가 봐.
와. 멋있다. 땅끝 맹섬의 일출이.
전망대에서 커피 한 잔. 어우, 시원하다.
자몽에이드랑 레모네이드 하나씩.
아, 참. 뭔가 땅끝치고 좋다.
응.
이걸로 찍어줄까?
이제 좀 시원해져. 아까는 미지근했는데. 아, 다 먹었다. 수고하세요. 느린 우체국통이 여기도 있네. 여기가 바로 땅끝마을입니다.
땅, 끝, 에, 나.
끝, 네, 남. 네, 힘주고 찰칵.
가자.
가자.
여기가 희망의 시작 첫 땅이래.
희망의 시작, 첫 땅. 네, 밟아봐.
사진도 찍.
희망.
많이 와봤으니까 이제 희망 엄청 많을 것 같아.
<laughs> 그래.
가자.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너무너무 시원해. 아, 에어컨 있다. 일로 와. 에어컨 바람 한번 쐬. 아, 시원하다. 아, 이게 바로 행복이지. 저기 얼굴 되게 작게 나와.
좋아.
<laughs> 거짓말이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자, 도착했습니다.
차.
도착.
자기 말투.
도착. 해남에 와서 눈에 보이는 첫 번째 로또방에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남의 기운을 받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해남에서 구매한 복권입니다. 로또 1등 고둥이!
아, 차를 세우고 걸어갈까?
어? 그래? 지금 차를 주차해놓고 해남 매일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통닭집이 왜냐 많아? 여기가 다 통닭집이야, 자기야. 시장이 되게 깔끔하게 돼 있네. 우리가 생각했던 시장이 아니네요. 시장이 끝이야?
응, 끝이야.
<laughs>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맛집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디 가나 꼭 롯데리아나 하나씩은 있어. 그지?
어. 읍내 정중앙이지.
<laughs> 어.
이어도
이쪽은 뭐 볼 게 없을 것 같고, 이쪽도 볼 게 없을 것 같아. 뭔데? 뭐 파는데?
조개구이를 조개구이 이런.
어? <laughs> 해남에 왔는데 조개구이를 먹는다고?
와, 청계천이다. 서울의 청계천을 따라한 것 같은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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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물 나름 깨끗해.
어.
오. 발 담그고 싶다.
팔 담궈.
아니.
깔끔하게 잘 해놓긴 했네.
그러네.
우리가 해남읍에서 거기에서 뭐 먹고 거기서 자려고 했는데 목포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모텔을 잡고 목포 평화광장에 있는 조개 구이지?
우와. 응, 맞아.
조개 구이지. 나 저 쪽갈비도 좋아하는데 도시에 오니까 확실히 틀리네.
부대찌개. 응. 홍차.
이쪽 조금만 가면 나와.
어, 그래?
어?
아, 여기다!
어? 그니까. 자기야, 이쪽으로 와. 약간 이쪽이었어.
오. 와. 진짜 무쇠.
오, 씨. 이런 거 맛있지.
고기도, 와, 맛있겠다.
어.
우와. 와, 꽉 찼어.
목포는, 오, 완전 꽉 찼어.
테이블이 없는 것 같은데?
어휴.
자리가 없는데?
물어보자, 사장님한테.
저희 조개구이 삼겹살 세트 대로 세트 대로.
저희, 예. 예, 대짜리로. 참이슬.
참이슬 하나 주세요.
참이슬. 예. 구이를, 조개를 굽고 있습니다.
먹어볼까요?
자, 형이 오늘 여행하느라고 고생 많았어.
네.
자, 위하여.
미나리에 싸서 먹어.
어. 음. 음. 맛있네.
미나리.
어, 맛있네. 구워서. 맛있다.
잘 하셨어요.
아. 맛있다.
그냥 보해수.
이게 보헤 소주. 자, cheers! 꼴깍, 꼴깍. 끝나고 끝맛이 조금 물 같아, 물.
그러니까.
그지? 몇 도야?
16.8.
아.
어때?
와, 맛있네.
나는 좀 애기 전복. 맛있어.
쫄깃쫄깃하지? 1번지 조개구이 잘 먹고 갑니다.
금요일에는 오락실이 없으니까 오락실 가자.
오락실 가서
한 판 때리자. 아, 중이 오빠 이거 잘하는데?
가봅시다. 잘하지?
이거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
고둥이의 사격 실력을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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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저기야, 여기 자리 있다.
들어가자.
아이고.
시원해?
오, 시원해. 응.
그래, 승희야, 다운아!
<laughs> 한식 났어, 한식. 우리 목포 왔어, 목포. 정지 못해, 이거? 정지.
정지하면 이거 꺼져, 안 돼.
알았어. 다시 전화할게.
안녕.
나가면서 전화할게.
언젠가의 너처럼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떠나가도록 스치는
오, 저 100점이야.
100점이네. 10,000원 붙여.
돈네.
<laughs> 없어. 가자. 오락실에서 재밌게 놀고 관광해 왔습니다. Oh, no. Oh.
진짜 외국인 같이 생겼나 봐.
<laughs>
자기한테 먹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를 찾아가지.
아, 여기 너무 좋다.
독수리.
어때?
근데 여기 평화광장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오직 그댈 사랑하는 마음에. 오.
왜냐면 그때가 2000 6년도에 오빠가 제주도에 갔으니까. 형은 왜 안 먹어?
한 마리 먹냐?
<laughs>
야! 우리 승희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해요.
야, 다운아! 다운이 한마디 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재밌니?
어, 재밌어.
<laughs>
아, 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어.
뭐 먹었는데? 언제 쉬는지도.
<laughs> 수희, 너, 아이, 하지마, 자꾸. 아, 하지마. 왜 날 자꾸.
<laughs> 아, 귀여워.
야, 근데, 그러면 10월 초에는 그러면 만나는 거야? 그래, 그때는 진짜 만나자. 거짓말 치지 말고, 우리.
그래, 우리 거짓말 좀 치지 마.
그때는 무조건이야. 어? 왜?
배가 더 나왔어.
이렇게 나왔는데? 아니, 몸이 뭐가 좋아, 너.
<laughs> 뭘 본 거야? 아, 그래.
<laughs>
살쪘다는 게 몸이 좋아졌다는 거야.
아니, 근데 뱃살은 조금 빠졌어.
나의 얼굴 광채를 보여줄게.
<laughs>
<laughs> 민망해서 그래, 민망해서. <laughs> 아, 재밌어.
인사해.
짓이야.
누구십니까?
아, 저희는 뭐야? 카야 오빠 동생 정다운 임승입니다.
<laughs> 화이팅!
뭐야?
화이팅!
<laughs> 빨리 먹고 우리 다음에 보자. 승희, 다운이.
재밌게 놀고요.
아, 너네도
오케이.
빠빠.
안녕.
여기 우리 호텔 아니지만 잠깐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와야겠어. 너무 더워. <laughs> 다음에.
좋아?
시원해. 저 내장탕.
감사합니다.
내장탕에는
뭐야?
얼큰하게 먹기 위해서 다대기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를 찍어 드시면
감사합니다.
와우. 역시 해장국이야. 마무리는 해장국.
마무리는 해장국.
뭐야?
할머니.
엽기적인 그놈.
할머니.
뭐야?
아, 막잔.
제일 일찍 가.
아주 깔끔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